어제부터 정테마 관련주들이 좀 강세예요. 정테마도 강하고, 그 다음에 신규주 위주로 좀 순환매가 돌면서 클리노믹스라든지 아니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위드텍, 소룩스, 센코 등등이 좀 신규주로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, 정테마를 한번 보면은 우선은 이재명이 대권 주자로서 기대감을 따져보자면은 1위죠. 1위이고, 그 다음에 뭐 윤석열, 그 다음에 이낙연, 뭐 안철수 뭐 이렇게 있는데, 뭐 안철수는 대권 주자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서울시장 관련 주로 편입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재명주를 한번 보면 이제 형지엘리트라는 종목이 있는데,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도 이틀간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이전에는 이 동신건설이라든지 프리엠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재명 관련주들은 이제 형지엘리트부터 시작해서 뭐 오리엔트 전공, 뭐 오리엔트 바이오 등등 뭐 많이 있는데, 전반적으로 이재명주들은 괜찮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홍정욱주를 한번 보면 이제 KNN이나 뭐 고려산업 등이 어제 며칠간의 시세가 좀 나오는 모습들, 그리고 강한 모습들을 보여줬는데, 이런 종목들 홍정욱 관련주들도 괜찮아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오늘 장중에 좀 특이한 거는 코스피 지수가 대형주 위주로서 좀 끌어올리며 올린 모습이었고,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수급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돌면서 종목들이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, 장중에 안랩이 갑자기 슈팅이 좀 나와줬어요. 그래서 이 안철수 관련주들을 한번 보니까 뭐 써니전자라든지 뭐 케이씨피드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, 우선 이런 종목들은 강하지가 않고, 굉장히 시총이 무거운 안랩이 강했다라고 하는 거는 좀 의심을 해볼 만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전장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인데, 오늘도 대응 잘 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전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중에 잠깐 제가 방송을 켰는데, 우선은 오늘 강하게 시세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. 저희가 이제 브이아이피에서 어제 서울바이오시스를 자, 이 자리에서 종가 매수로 넘어간 종목입니다. 마찬가지로 좀 비슷하게 종가 베팅하는 종목들이 자리들이 좀 대략 비슷한 모습인데, 하락세 나오고 나서 박스 구간이죠. 박스 구간에서 여기서 이제 돌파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번 시세가 나와줬어. 아, <laughs> 줬어래. 나와줬죠. 나와줬고, 여기에서 이제 박스 구간 보여주니까 한번 이 자리가 넘어갈 거라고 이제 보고 종가 매수를 했던 종목인데, 자, 오늘 아침에는 이제 보시면, 자, 이 자리가 제가 넘어갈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, 이 자리가 이제 우선은 시가 부근에서 시작을 했어요. 이 갭상승 시작을 하면서 이 갭상승이 3% 정도 나와줬는데, 자, 얘놈은 여기가 이제 넘어가면, 자, 시가 자리로 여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가 넘어가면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얼마죠? 25%까지 상승을 했는데, 아침에 여기 자리가 이제 갭상승 출발 후에 여기가 2만 한 900원 정도가 되죠. 강하게 빨리 넘어가 줬어요. 2만 900원 정도가. 그러니까 한 10, 20분 정도, 네, 넘어가면서 우리가 이제 25%, 이 시세를 다 먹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한 10% 이상, 20% 가까운 시세를 우선 챙겨왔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우리 VIP 분들이 수익을 많이 낸 종목이고, 그리고 현대제철을 한번 보면, 제가 현대제철도 며칠 전에 한번 언급을 드렸을 거예요. 차트에도 이렇게 좀 남아져 있는 모습이고, 자, 이 자리 넘어가고 이 자리 넘어가면 이 신고가, 단기 신고가를 한번 만들 거라고 했는데, 기분 좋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거는 이제 1월 4일 날에 우리가 이제 매수해서 가지고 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상방으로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제 더 이어져 간다면 이제 목표가는 그래도 5만원 가격까지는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림기계를 한번 보면, 우림기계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갭상승으로 시세가 나와줬어요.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제 종가 매수를 한 종목이 아니라 작년에 우리가 모아가는 스윙주였습니다. 그래서 11월 말, 12월 초 이렇게 이 구간에서 박스 구간으로 좀 조정이 들어와 줄 때 여기에서 모아갖고 여기에서 분할로 한번 팔고 나서 이제 나머지 보유 물량이 현재 가지고 있는 수익 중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갭상승으로 슈팅이 좀 나와주면서 단기 고점 가격을 넘어가 줬습니다. 근데 넘고 나서 바로 좀 밀리죠. 근데 여기에 이제 상승 갭자리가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갭자리가 이제 조정으로 눌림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와도 그래도 추세는 상승이라고 보는 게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장중에 아까 대웅이 조금 수급이 붙어주면서 슈팅이 좀 나온 모습인데, 우선은 뭐 이 종목은 지속적으로 이 7만원이라는 가격대 있죠. 예, 그러니까 제가 그냥 대충 잡았는데 이 7만원이라는 가격을 지속적으로 아래에서는 위로 올라오고 위에서는 아래로 내려오고 하는 이 지지와 저항선의 역할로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제 7만원이 강하게 넘어가 주고 나서 7만원 자리가 지지를 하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아마 뭐 75,000원이라든지 8만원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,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다시피 86,700원이라는 이 가격을 돌파하기에는 쉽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, 위에서 뭐 물려있는 분들은 아마 조금 추매를 했다면 수익 구간이지 않을까 싶으니까 대응 잘 하시면 될 것 같고.